자, 여기는 위아래 뭘 곱하면 될까요?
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.
네, 가운데 마이너스만 곱해주면 돼요. 그럼 분모는 얼마가 되는 거야?
분모는 x 플러스 1 마이너스 x. 루트 x.
그래서 1이 되네요.
1.
앞에 걸 제곱하면은 x 플러스 1이고 뒤에 걸 제곱하면은 x니까 걔네를 빼면은 1만 남아요. 따라서 밑에는 1이고 위에는 저거 그대로 쓴다. 그냥 답이 되겠고, 더하기인가? 빼기구나. 이게 1번 정답이고요. 2번은 또 유리화를 해요. 빼기니까 더하기. 위아래 똑같이 쓴다. 분모가 얼마일까요?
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
아니요. 자, 밑에는요. 이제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걸 제곱하면은 얘 제곱하면은 x 플러스 2고 얘 제곱하면은 x 플러스 1인데 걔네를 빼는 거죠?
마이너스 네.
네, 얘에서 얘를 빼요. 분모는 얼마일까요?
1.
1입니다. 밑에 1은 쓰지 말고요. 안 쓰기로 하고 위에만 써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번에 정답은 얘 더하기 얘 루트 x 더하기 2에서 더하자 루트 x 더하기 1 하시면 돼요.